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왜 단타가 위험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보통 이렇게 급락이 있을 때는 좀 위험해요. 그쵸? 아, 이거 이러다가 상폐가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하는데, 주가가 떨어진 거에 절반 이상을 넘어오게 되면 어라? 이것 봐라 라고 주목을 여기서 딱 하기 시작하죠. 그래 놓고는 아, 나 이거 좀 눌리면 잡아야지 라는 생각이 좀 지켜보는데 주가는 계속 위로 갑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딱 눌렸을 때 우연치 않게 좀 트레이딩을 하신 분들은 딱 잡아요. 잡아서 딱 위로 올라갈 때 위쪽에서 뭐 한 9%, 10% 이렇게 좀 좋은 단맛을 좀 봅니다. 그러고서 다시 한번 눌리고 다시 한번 위쪽으로 흘러가는 이전에 똑같은 비슷한 모양으로 딱 흘러갔을 때, 야, 이것도 잡아야지. 그리고 또 잡아서 4%, 5% 정도 딱 수익이 또 나요. 그러면서 이때 든 생각이 뭐냐면, 아, 이전에 내가 배웠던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전에 고점에 매물대가 있으니까 여기 딱 요만큼만 더 먹고 나는 여기서 딱 하면은 나는 완전 선수야, 이렇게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비극이 좀 시작이 돼요. 요 정도 한 2%, 3%를 더 먹으려다가 완전 급락을 해버리죠. 그러면 첫 번째로 드는 생각이 뭐냐면, 모든 <laughs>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해요. 근데 여기서 어느 정도 반등을 해줘야 되는데 계속 떨어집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드는 생각은 뭐냐면 포기하겠다는 생각이 절대 들지가 않아요. 물을 타야 되겠다. 물을 탑니다. 그렇죠? 그래 놓고는 여기서 위에서 올라가는 주가를 보고서 와, 역시 내 예상이 맞았어. 하지만 예상과 다르게 다시 한번 꼭 저항을 받고 꺾여가는 모습에 자기 신세한탄을 해요. 아, 이거 짜증이 나죠. 이때에서부터는. 그러더니 주가가 하염없이 횡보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 놓고는 한 번 더 위쪽으로 올라오죠. 그때 다시 한번, 그래, 내가 생각이 맞다니까. 그래, 나는 이번에는 이전 고점 오면은 나는 무조건 매도를 할 거야. 오나요? 안 와요. 또 다시 내려갑니다. 이때에서부터는 좌절을 합니다. 좌절. 그래 놓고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는 이런 순간에 물을 한 번 더 타요. 그래 놓고는 이번에는 나는 반드시 여기서 또 한 번 매도를 해야지. 근데 결국 그 가격은 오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자포자기 할 때쯤에 하단에서 또 머무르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고 보통은 아, 또 올라가겠지 라고 하는 순간 이렇게 급락이 옵니다. 이때 딱 그는 되는 생각은 어떻게 되냐면 딱 이 생각밖에 안 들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때서부터 친구 돈을 빌리기 시작합니다. 부모님 돈, 친구 돈, 통장에 대출을 받아서 물을 막 타기 시작해요. 근데 물을 타면 내 평단가가 이 중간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는 사실 나와야 돼. 여기서 딱 이런 부분 나와야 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부분은 꼬리로 친답니다. 꼬리로 치니까 당연히 매도가 못해죠. 근데 요 생각이 아쉬워서 요때도 익절을 매도를 못 끊어내요. 그럼 결국은 또 하락을 가다가 저점을 깨고 또 간다. 그래서 보통 신용불량자가 되고 보통 한강다리를 가는 절차를 밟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남 얘기 같지만 내 얘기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를 배우셔야 되는 이유도 그렇고, 똑같이 거래를 하더라도 똑같이 단타를 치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항상 수익이 나고 손실이 나더라도 짧게 끊고 나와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만약에 이전에 있었던 매물대를 내가 알았다라고 하면, 이전에 있었던 매물대를 알았다라고 하면 이 사람이 여기에서 끊어내는 게 맞다는 거죠. 최소한 이때는 못 끊어냈어도 다시 한번 내가 매물대를 그려놨던 부분이 저항을 받고 다시 하락을 해서 다시 한번 올라왔던 두 번의 기회를 줬다라고 하면 최소한 나는 여기서 과감하게 버려야 되는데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손절은요, 차트를 아는 사람만 손절을 할 수가 있어요. 모르는 사람은 무조건 계속 존버밖에 못합니다. 왜냐하면 팔 줄을 몰라요. 익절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정도 수익 구간을 예상을 하고 그 수익 구간에서 익절을 끊어내야 되는데 익절도 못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익절 타점을 놓치고 본절에 거의 다가와서 10%에 대한 수익을 놓치고 거의 한 2% 정도 다가와서 이 부분에 익절을 해요. 익절하면 어떻게 되나요? 또 날아가요. 이유에 대해서 정확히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기간보다 훨씬 더 인내 시간이 좀 필요해요. 쉽게 얘기를 하면 우리가 나무를 심으면 열매가 달리는 시간까지를 기다려야 열매를 따먹을 수 있는데, 나무 심어 놓자마자 그냥 맨날 이파리만 바라보면 이파리 뜯어보고 나무까지 분질러 보고 맨날 먹는 거예요. 그게 되냐고. 열매 나기 전에 나무가 죽어요. 나무가 뭐예요? 우리 씨드잖아요. 계속 죽어요, 계속. 라면을 먹더라도 라면물 끓는, 라면 면발이 익는 시간은 걸려야 되는데 계속 젓가락 찌르고 있어. 계속 먹어. 그 익지도 않았는데 먹으면 어떻게 돼요? 탈나잖아요. 결국은 내가 맛있는 라면 먹지도 못하고 끓지도 않은 라면 내가 뭐 맹물에 있는 라면 건져내봤자 뭐합니까? 그러니까 주식은 인내에 대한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 싸움이고, 두 번째는 가장 낮은 가격에서 최대한 잡아야 되는 싸움을 지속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두 가지를 항상 기억하시고, 단타가 위험한 이유 꼭 이렇게 되진 않지만 대부분 다시 한번 나는 이렇지 않은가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이 부분을 배우기 위해서 우린 차트를 배워야 된다. 이게 핵심입니다. 차트에 대해서 노력하는 시간은 결코 배신하지 않을 거고, 그 시간에 대한 결과는 다 수익으로 돌아온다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그런 시간을 되돌려 왔었고, 돈피디님도 앞으로 그렇게 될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돈피디님, 단타 조심하세요. 진짜예요. 진심이에요.
네.
돈피디님 지금 <laughs> 상하체로 다 벗고 있어가지고. <laughs> 아, 미치겠다.
아니, 더워가지고 <laughs> 옷을 못 입고 있겠어요, 지금.
아, 근데 에어컨이 이게 돈이 없어서 못 트는 게 아니라 에어컨을 틀면은 이 마이크 소리가 자꾸 이제 들어가가지고 못 듣는 거거든요. 아, 근데 저는 항상 입혀놓고 혼자 벗고서 막 촬영을 하고 있어요. 아무튼 수익 나는 그날까지 공부합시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